안녕하십니까? 오늘 아침 주요 뉴스 전해드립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베네수엘라 정부가 갱단을 통제한다고 주장하며 전시 추방 권한을 발동하려 했지만, 미국 정보 분석가들은 이 주장에 동의하지 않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정보 분석가들은 증거가 불충분하고 갱단의 조직력이 약해 정부 지시를 수행할 능력이 부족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또한 일부 부패 관리와 갱단의 연계는 있지만, 정부 전체가 갱단을 통제한다고 보기는 어렵다고 분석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교육부 폐쇄를 위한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하지만 실제 폐쇄는 의회의 승인이 필요하며 현실적으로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이미 교육부 직원 절반을 해고하고 교육연구부서를 축소하는 등 교육부 기능 약화를 진행해왔습니다. 이어서 트럼프 행정부의 추방 비행 관련 정보 공개가 불충분하다는 판사의 질타가 있었습니다. 보아스버그 판사는 행정부의 추방 비행 관련 정보를 제출하라는 명령을 내렸지만, 행정부는 이를 제대로 이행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보아스버그 판사의 기피 신청까지 했습니다. 이에 트럼프 전 대통령은 판사 탄핵을 요구했지만, 로버츠 대법원장은 항소 절차를 따라야 한다며 이를 반박했습니다. 교육부가 폐쇄될 경우 학자금 대출은 어떻게 될까요? 백악관은 교육부 폐쇄 행정명령을 발표했지만 학자금 대출은 취소되지 않습니다. 교육부가 폐쇄되면 다른 연방기관이 학자금 대출 시스템을 넘겨받게 됩니다. 단기적으로는 기존 대출 관리 시스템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미국 입국 관련 주의사항입니다. 최근 미국 입국 거부 사례가 증가하면서 공항 및 국경 통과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ESTA로 입국하는 경우 학업이나 정규직 취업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입국 심사 과정에서 방문객은 추방에 이의를 제기할 권리 등 많은 권리를 포기하게 됩니다. 미국 연방법에 따라 정부 요원은 입국 시 휴대폰과 노트북을 포함한 개인 소지품을 수색할 권리가 있습니다. 모든 방문객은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지만 입증 책임은 비자 소지자에게 있습니다. 입국이 거부되면 입국 의사를 철회하고 본국으로 돌아갈 수 있지만 거부될 경우 구금될 수 있습니다. 구금된 경우 미국 헌법에 명시된 권리가 적용되지 않으며 변호사 선임 권리도 보장되지 않습니다. 추방 명령을 받으면 5년간 미국 입국이 금지됩니다. 이상으로 오늘 아침 주요 뉴스를 마칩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